밤만 되면 잦은 기침으로 인해 본인은 물론 주위 사람까지 힘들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기침을 하는 것은 감기나 기관지염, 폐렴, 천식 등 호흡기 질환이 원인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러한 증상이 계속된다면 병원을 찾아 진료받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알레르기나 먼지, 분비물 등으로 인한 기침은 적절한 치료법을 적용했을 때 상태가 개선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밤에 하는 기침을 멈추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가습기 등을 통해 습도 조절하기. 가습기에서 나오는 증기는 공기를 건조하지 않게 해줍니다. 때문에 기도의 수분을 유지시켜주고 기침을 막아줍니다. 실내 습도는 사십 도에서 오십 도를 유지하는 것이 적절합니다. 에어컨, 선풍기, 히터 등을 켜고 자지 않기. 자는 동안 차가운 공기나 뜨거운 공기가 얼굴에 닿게 되면 건조해지면서 기침 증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최대한 냉공기의 바람이 얼굴에 닿지 않게 하는 것이 질 높은 수면에 도움이 됩니다. 소금물로 가글하기. 소금물은 자극된 목을 진정시키고 가래를 뱉어낼 수 있게 도와줍니다. 자기 전 호흡이 힘들거나 기침이 멈추지 않는다면 소금을 물에 타 약 십오 초 동안 가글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가래를 제거해 호흡이 한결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잦은 기침, 특히 밤에 하는 기침은 수면을 방해하기 때문에 수면의 질은 물론 일상생활에서도 큰 지장을 줍니다. 루카스에서 알려드린 밤에 기침을 멈추는 법을 통해 기침을 예방해 보시고 기침이 멈추지 않고 지속된다면 병원에 내원하시어 진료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